반갑습니다. 전종준 티비의 전종준 변호사입니다. 여기는 미국의 수도 워싱턴입니다. 오늘은 기쁜 소식부터 전하겠습니다. 미국인 아버지의 최초 헌법소원이 팔 일 만에 사전심사를 통과하였습니다. 한국헌법재판소가 한국 시간으로 이월 이십이일 버지니아에 거주하는 한인 이 세의 미국인 아버지 브라이언 헌트, 가명입니다, 씨가 낸 헌법소원에 대해 팔 일 만에 사전심사 통과를 결정을 내렸습니다. 헌트 씨는 지난 십사일 아들의 국적이탈 신고 시에 가족관계 등록 증명서 제출을 의무화함으로써 미국인 아버지도 혼인신고와 출생신고를 하도록 규정한 한국 국적법 시행규칙이 위헌이라고 주장한 헌법소원을 냈었습니다. 한인 여성과 결혼해 아들을 두고 있는 헌트 씨는 현재 국가기밀정보를 다루는 직위에 있으면서 한국 국적법에 따라 혼인신고와 아들의 출생신고를 할 경우 국가안보 관련 규정 위반으로 본인의 직위가 위태롭게 되자 이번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저는 그동안 팔 차에 걸친 헌법소원을 통해 해외에 거주하는 선천적 복수국적자의 권리 보호에 앞장서 왔는데, 이번에는 사상 최초로 한국에 연고가 없는 미국인이 해외에서 제기한 헌법소원에 대해 사전심사를 통과시킨 이번 헌법재판소의 결정은 국제인권적 관점에서 진일보한 결과라고 평가합니다. 아울러 미국인 아버지에게 개인 신상정보 제공 및 등록을 강요하는 위헌적인 국적법 시행규칙은 청구인의 심각한 기본권 침해를 유발하는 시대착오적이고 반인권적인 규정이며 또한 한미동맹을 해칠 우려가 있으므로 헌법재판소의 조속한 위헌 결정을 촉구하는 바입니다. 헌트 씨의 대리인인 임국희 변호사는 작년 구월 사전심사를 통과한 제니 최의 케이스는 국적이탈 신고 시 부모의 혼인신고와 출생신고를 선행 절차로 요구하는 현행 국적법 시행규칙 조항이 국적이탈 신고자 본인의 국적이탈 자유 등 기본권을 침해하고 있다는 내용인데, 이번에는 그런 신고 의무가 부모의 기본권을 침해한다는 헌트 씨의 헌법 소원까지 피해 범위가 넓게 확대되고 있음이 증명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번 사전, 사전심사 통과에 따라 헌법재판소는 국적법 시행규칙 위헌으로 사전심사를 통과한 두 개의 사건을 병합해 판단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헌법재판소의 이천이십 년 국적법에 대한 헌법 불합치 결정에 이어 이번 국적법 시행규칙의 위헌 결정까지 나오게 된다면 국회는 국적법에 대한 전반적인 개정 작업이 불가피해질 전망입니다. 끝으로 이번 헌법소원은 팔백만 해외 거주 부모와 선천적 복수국적자의 권리와 의무에 관한 중대한 사건이므로 한인 이 세의 피해가 더 커지기 전에 헌법재판소의 신속한 결정을 촉구하는 바입니다. 하루속히 세계화에 걸맞는 국적법이 탄생할 수 있길 여러분과 함께 기대합니다. 여러분, 승리하세요.